2단원 약수와 배수 1단계 개념 익히기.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세요. 공배수를 구해볼까요? 그랬어요. 예로 이제 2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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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의 공배수, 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래요. 이것도 수직선에다가 2의 배수, 그 다음에 3의 배수를 나타내줘요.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이렇게 쭉쭉쭉 있겠죠. 그렇게 했을 때 수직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넓어지네요. 그 다음에 2의 배수, 그쵸? 우리 구구단 2, 4, 8, 그 다음에 2, 4, 2, 3, 6, 2, 4, 8, 2, 5, 10, 2, 6, 12, 2, 7, 14, 3의 배수 3, 1, 3, 3, 2, 6, 3, 3, 9, 3, 4, 12, 3, 5, 15. 그쵸? 배수니까 3의 어떤 수를 곱한 게 3의 배수고 2의 어떤 수를 곱한 게 2의 배수예요. 여기서 공배수는 마찬가지로 공통된 배수겠죠. 엄마야. 공배수는 공통된 배수니까 공통으로 아래로 똑같은 라인에 있는 게 공통된 거 6 되겠고요. 12 되겠고 뭐 뒤에 더 있겠죠. 다 쓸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2와 3의 공배수는 6과 2가 됩니다. 2와 3의 공배수는 그 다음에 6과 그 다음에 또 2도 있고요. 그쵸? 12도 있고 6도 있고 저 뒤에 더 있겠죠. 그래서 공배수는 끝이 아니고 보자. 2와 3의 공배수는 6, 12 하고 더 많기 때문에 땡땡땡땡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땡땡땡 3개만 적읍시다. 그리고 이거는 시작점은 있고 끝은 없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면 최소값이 중요한 거예요. 그쵸? 최소 공배수. 제일 작은 거, 작은 숫자. 제일 작은 거 뭔가요? 6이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에서는 끝이 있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가 중요했고요. 공배수는 끝이 없어요. 제일 작은 것부터 시작하니까 최소 공배수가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생각을 공배수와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에 대한 정의를 알아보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확인하는 의미에서 4번 4와 10의 공배수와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시오 그랬어요. 4의 배수는 4에다가 1, 2, 3, 4 곱해준 거죠. 4, 9, 9단 4, 2, 8, 4, 3, 12, 4, 4, 16, 4, 5, 20, 4, 6, 24, 4, 7, 28, 4, 8, 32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40, 중간에 32, 4, 9, 36, 그 다음에 40 하고 쭉쭉쭉. 그 다음에 10의 배수. 10의 배수는 10, 20, 30, 40, 50 쭉쭉쭉. 그러면 공배수는 뭐냐? 공배수는 두 개의 배수 중에 공통된 거죠? 공통된 거 뭐 있나요? 10 없고요. 20 있고요. 40 있고요. 그러니까 공배수는 20, 40, 땡땡땡. 되게 많으니까. 그리고 최소 공배수는 이 중에서 가장 작은 20이 되겠습니다. 6번 12와 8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요. 12의 배수부터 배수, 그 다음에 8의 배수, 이거를 칸에다가 이렇게 넣어줘라 이렇게 돼 있어요. 12의 배수는 12 곱하기 1, 2, 3, 4 해주면 되죠. 12, 24, 36, 48, 그 다음에 60, 72 땡땡땡 나갈 거고, 8의 배수는 8, 1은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8, 6에 48, 8, 7에 56 쭉쭉쭉 이렇게 나가겠죠. 그러면 1번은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고 공배수를 찾아 1번이 공배수에 모두 동그라미 표하래요. 공배수는 배수 중에 공통된 수죠. 24, 그 다음에 48, 그 다음에 저 또 있겠죠. 뒤에. 그렇게 한 다음에 2번 최소 공배수를 쓰세요 그랬어요. 최소 공배수 수는 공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니까 24. 3번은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3개 쓰시오 그랬어요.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3개 쓰시오 그랬네요. 그러면 24 나오고요. 48 나오고요. 그 다음 수가 뭔지 다 쓰지 않은 이상 지금 여기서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4번 문제 보면은 우리 그 다음 거를 알 수가 있어요. 12와 8의 공배수 수와 12와 8의 최소, 여기다 쓰지 말고 공배수와 또 12와 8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는 같습니다. 다릅니다. 동그라미 치라고 했는데 같습니다. 다시 보면 12와 8의 공배수 24, 48 땡땡땡 나가는 수 중인데 이게 최소 공배수 24죠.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24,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면 48, 그럼 3배 하면 얼마인가요? 3배 하면 아니 3배가 아니고 24가 하나 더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24를 더해주면은 그쵸? 3개를 더해주니까 72. 그 다음 수는 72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공배수는 24를 또 더한 96이 되겠죠. 그 두 개의 공배수를 이렇게 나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수부터 3개를 써라 그러면 이렇게 3개를 써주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3개를 써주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거죠. 두 수의 공배수와 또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같다는 거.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같다. 이거를 알고 있으면 이렇게 최소 공배수의 배수, 최소 공배수의 배수, 그다음에 공배수를 작은 것부터 이렇게 쭉 쓸 수가 있겠죠. 이렇게 다 일일이 두 개를 구해주지 않더라도 최소 공배수만 구하면 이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통해서 두 수의 공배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7번 문제, 이거를 알면 7번 문제도 쉽게 풀 수가 있어요. 7번 어떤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16일 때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16일 때 두 수의 공배수를 구하라는 거죠. 공배수를 다 쓸 수는 없으니까 가장 작은 수부터 3개만 쓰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 방금 전에 6번에서 어떤 거를 배웠냐면 두 수의 공배수, 두 수의 공배수는 두 수의 최소 공배수 수의 배수와 배수와 같다. 이런 걸 배웠죠. 두 수의 공배수는 두 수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다. 이런 걸 배웠어요. 이걸 이용하면 7번은 최소 공배수가 16이니까, 그쵸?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16이니까 16의 배수 16, 32, 그 다음에 또 16을 하면 48, 또 16을 하면 쭉쭉쭉 나가겠죠? 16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인데 작은 수부터 3개를 쓰라고 했으니까 요 3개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40페이지 이번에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방법도 이것도 세 가지 정도. 첫 번째는 두 수의 곱셈식 이용하기. 최대 공약수 구했을 때랑 똑같죠? 8과 11을 예를 들면 8은 1 곱하기 8, 또 2 곱하기 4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12는 1 곱하기 12, 그 다음에 2, 6, 10이고, 그 다음에 3, 4, 10이죠. 최소 공배수는 공통으로 써줄게요. 중요하니까 최소 공배수는 공통으로 들어있는 가장 큰 수, 들어있는 가장 큰 수에다가 남은 수를 곱해준 값이래요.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가장 큰 수는 뭔가요? 그러면 여기서 8은 2 곱하기 4, 12는 3 곱하기 4니까 공통으로 들어간 수 중에 가장 큰 거는 4죠. 공통으로 들어가는 수는 가장 큰 수는 4고 나머지 수 2하고 3이 남았죠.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가장 큰 수 4에다가 곱하기 남은 수 2하고 3을 곱해주면 그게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으로 이용해서 또 풀어볼게요. 이것도 큰 숫자일 때 60과 84처럼 큰 숫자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유용한 방법이래요. 여러 수의 곱으로 쭉 펼쳐서 나타내 준 거예요. 이건 공약수를 하나씩 다 구해줘야 되잖아요. 그쵸? 공약수를 이렇게 다 곱해지는 두 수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해서 약수를 다 세줘야 되는데 이거는 여러 수의 곱으로 해서 한 줄로 다 표현해 줄 거예요. 그러면 6은 얼마냐면 2 곱하기 3이고 10은 2 곱하기 5죠. 84는 7 곱하기 12가 되고 12는 또 어떻게 쓸 수 있죠? 12는 2 곱하기 6인데 6은 또 2 곱하기 3이죠. 이렇게 나타내 줄 수가 있어요. 이때 공배수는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공통으로 들어있는 가장 큰 수에 남은 수를 곱해준다고 했잖아요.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가장 큰 수 2, 2, 3 들어가 있고 2, 2, 3 있죠. 공통으로 들어간 가장 큰 수는 2, 2, 3이어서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게 공통으로 들어간 가장 큰 수 2, 4, 4, 3, 12. 이게 바로 최대 공약수죠. 공통으로 들어간 가장 큰 수니까 거기다가 남은 수. 이게 최대 공약수고요. 최대 공약수에다가 남은 수 7하고 5, 5하고 7. 이거는 남은 수 곱해준 값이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아까 여기서 최소 공배수는 4, 2, 8, 8, 3, 24. 24가 최소 공배수고요. 실제로 구해보면 8, 8, 2, 16, 8, 3, 24, 8, 4, 32, 8, 5, 40 나가고 12는 12, 24, 그 다음에 36, 48 이렇게 나가는데 공약수 중에서, 그쵸? 공통으로 들어간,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건 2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60과 84에서는 요거를 해주면 이제 5, 7에 35에다가 12, 35에다가 12 곱해주면 얼마인가요? 2, 70에다가 35니까 420이네요. 422 이렇게 아까 요 식을 했을 때 최소 공배수가 나는 걸 확인을 했죠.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가는 수에다가 남은 수를 곱해주면 이 422, 60과 84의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방법보다도 이제 세 번째 방법이 제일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뜻만 왜 이렇게 되는지 의미를 좀 이해를 하고 난 다음에, 알고 난 다음에 실제로 쓸 때는 방법 3번, 두 수를 공약수로 나눠주는 거예요. 동시에 나눠주는 거죠. 공약수니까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약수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제일 작은 수 2부터 나눠주면 2, 3, 6, 2, 4, 8, 2, 2, 4. 그 다음에 3으로 나눠주죠. 3, 1, 0, 3, 1은 3, 3, 4, 12. 2로 한번 더 나눠지네요. 2, 5, 10, 2, 7, 14. 그러면 공통으로 나눠주는 약수. 요게 얼마예요? 요게 최대 공약수죠. 2, 3, 6, 6, 2, 12. 이게 최대 공약수인데 최대 공약수 12에다가 요거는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쵸? 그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눠줄 수 있는 수 중에서 제일 큰 수예요. 거기다가 나머지 수 5와 7을 곱해주면 요게 바로 최소 공배수. 그러면 12 곱하기 5 하면은 60, 6, 7에 40이니까 420. 요것이 최소 공배수가 되겠습니다. 이게 최소 공배수. 요 식을 최대 공약수 구할 때도 이렇게 해서 구하고, 최소 공배수 할 때는 또 이렇게 곱해서 구하고, 제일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자, 밑에 거 1번 16과 20의 두 수를 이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보고 물으며 답하시오 그랬어요. 곱셈식으로 16은 1 곱하기 16, 그 다음에 2 곱하기 8, 그 다음에 4 곱하기 4죠. 20은 1 곱하기 20, 2로 곱해주면 10, 그 다음에 4 곱하기 5. 그런데 첫 번째 16과 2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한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한 두 수의 곱셈식을 쓰시오 그랬어요. 두 수의 곱셈식을 어떻게 쓰냐면 16은 네모 곱하기 네모로 나타내주고 20은 네모 곱하기 네모인데, 그죠? 요 중에 하나씩을 넣어야 돼요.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최소 공배수라는 거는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이 최소 공배수가 16으로도 나눠 떨어지고 20으로도 나눠 떨어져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두 수를 두 수의 곱셈식으로 나타낼 때 공통으로 나눠질 수 있는 것 중에서 제일 큰 수, 그쵸? 제일 큰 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4와 5는 두 개의 공통으로 나눠 떨어질 수 없는 수니까 나머지 수니까 4와 5를 제외하고는 제일 큰 수 들어갈 수 있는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수는 1, 2, 4 중에서 4가 가장 크죠. 공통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수에다가 그 다음에 나머지 수들, 나머지 16은 공통으로 들어가는 가장 큰 수 최대 공약수와 4로 나타낼 수 있고 20은 최대 공약수 4와 더 이상 공통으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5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두 번째 16과 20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되냐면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네모 해서 네모입니다. 이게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한다고 했죠? 공통으로 구해줄 수 있는 최대 공약수 4에다가 더 이상 공통으로 나눌 수 없는 수, 나머지 수 4와 5를 넣어주면 된다. 4, 4, 16에다가 16에다가 5 하면 4, 5, 20에다가 2, 4, 8, 2, 4 하니까 80. 이렇게 해서 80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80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80은 16이 공배수 32, 또 16 하면은 얼마인가요? 48, 또 16 하면 60, 또 16 하면 16 하면 64, 또 16 해서 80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20은 20, 40, 60, 80 이렇게 나가는데 최소 공배수, 그렇죠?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게 80이 된다. 80은 4와 20의 최대 공약수인 4죠. 4에다가 더 이상 나눠 떨어지지 않는 4와 5를 곱한 수 80인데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까요? 그리고 5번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시오 그랬어요. 18과 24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건데 두 수를 동시에 나누는 방법이죠. 2, 9, 18, 2, 12. 이 두 수를 동시에 나눠줄 수 있는 건 3, 3, 3, 9, 3, 4, 12. 이때 최소 공배수를 어떻게 구한다고요? 최소 공배수는 2 곱하기 3, 공통으로 나눠줄 수 있는 큰 수에다가 가장 큰 수에다가 나머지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 수 3과 4를 다 곱해주면 돼요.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4 해서 72가 된다. 그러면 이때 이런 방법을 써서 12와 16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2로 나눠줄게요. 가장 작은 수를 계속 나눠줄 거예요. 2, 6, 12, 2, 8에 16. 이건 다시 또 2로 나누면 2, 3, 6, 2, 4, 8이 되죠. 3과 4는 동시에 나눠질 수 있는 수가 더 이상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된다? 요거를 다 곱한다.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하면 최소 공배수가 2, 4, 4, 3, 12, 12 곱하기 4에서 48이 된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7번 같이 풀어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그리고 단 공배수는 가장 작은 수부터 3개만 쓰세요. 그랬어요. 이거는 수해서 6과 9의 최소 공배수, 그리고 공배수, 구해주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10과 18의 또 최소 공배수, 그 다음에 공배수 구해주는 문제예요. 6과 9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하면 6, 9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하나요? 3으로 나눠주죠. 3, 2, 6, 3, 3, 9. 더 이상 안 나눠주니까 곱해줘요. 그러면 3, 2, 6, 6, 3, 18. 그래서 6의 최소 공배수는 18입니다. 그런데 공배수가 어떤 게 공배수, 두 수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는 성질을 알고 있어요. 요거를 좀 외워주면 좋겠죠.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다. 그래서 공배수는 18, 그 다음에 이거의 배수인 36, 3개까지만 쓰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18 더하면 54, 이렇게 3개 써줄게요. 그리고 10과 18의 최소 공배수는 10과 18의 최소 공배수는 2, 5, 10, 그 다음에 2, 9, 18, 더 이상 안 나눠지죠? 두 개 곱해주면 요거는 2, 5, 10에다 구하니까 90이 되네요. 최소 공배수는 90이 되고 공배수는 9, 1, 9, 9, 2, 18, 9, 3, 27, 3개까지만 쓰라 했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요거를 알아줘야 될 것 같고 6과 9의 공배수 한번 구해볼까요? 6, 9, 6의 배수는 6, 1은 6, 6, 2, 12, 6, 3, 18, 6, 4, 24, 6, 5, 30, 6, 6에 36 이렇게 갈 거고 9의 배수는 9, 1은 9, 9, 2, 18, 9, 3, 27, 9, 4, 36 이렇게 갈 거예요. 배수를 보니까 공배수는 18, 그 다음에 36 이렇게 되죠. 최소 공배수는 18이고 18의 배수로, 그쵸? 18의 배수로 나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